오늘은 돼지고기를 오백사 시간 동안 숙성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직접 와봤습니다. 거제에 위치한 곳간 오공사입니다. 곳간 오공사는 최상급의 원육만을 선별해 특별한 숙성 기술을 사용한다고 해요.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가니 쇼케이스 냉장고를 먼저 볼 수 있었습니다. 안에 고기들이 가득 숙성 중이었어요. 식당 내부는 고깃집이 아니라 카페에 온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메인 메뉴는 삼겹살, 목살, 이베리코 등 다양했는데 저는 숙성특 목심과 숙성특 삼겹살로 주문했어요.
제대로 먹어야지.
취향대로 찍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소스와 밑반찬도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조개탕도 기본 반찬에 포함되어 나오는데 칼칼 시원해서 술안주로 완전 제격이었어요. 겉절이도 신선하고 양도 푸짐해서 좋았습니다. 드디어 제가 주문한 고기가 나왔네요. 미나리도 같이 나왔습니다. 곳간 오공사는 전부 수출로 고기를 구워주신다고 해요. 고기 비계로 먼저 기름칠을 해주었는데 기름칠만 했을 뿐인데도 배가 고파졌습니다. 눈으로만 봐도 두툼한 두께의 삼겹살과 맛깔 나 보이는 목심을 불판에 바로 올려주었어요.
얼른 먹고 싶다.
직원분이 직접 구워주셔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적당히 겉면이 익은 삼겹살은 먹기 좋게 잘라주고 노릇노릇하게 익혀준 다음 생바질을 올려주는데 바질을 올리자마자 향이 올라오면서 군침이 돌았어요.
미나리도 구워 먹어야지.
다 구워진 고기는 타지 않게 트레이에 따로 옮겨주었어요. 삼겹살과 바질을 같이 먹어봤는데 바질 향이 삼겹살이랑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목심도 숙성해서 그런지 부드럽고 씹자마자 육즙이 터졌어요. 무생채도 아삭해서 고기랑 같이 먹기 너무 좋았습니다. 고깃집에 오면 빼먹을 수 없는 밀면, 시원하니 너무 맛있었어요. 비빔밀면은 살짝 매콤하고 간도 적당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의 맛집 곳간 오공사 리뷰 끝. 추천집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